우리 희블리 오랜만에 열일하네.
쉿, 조용히 해. 비밀이야.
아, 왜? 뭐, 비밀 문서라도 만들어?
어.
진짜? 뭔데?
나 이직하려고 지금 자기소개서 쓰고 있어.
이직? 갑자기? 왜?
아, 뭐랄까? 여긴 내 능력을 인정해주지 않는 것 같아.
갑자기 그런 생각을 왜 했어? 지금까지 잘 다녔잖아. 아직 승진 연차도 아니고.
누구 듣는 사람 없지? 그게 말이야. 내가 봉대리니까 말해주는 건데 우리 회사 연봉이 너무 작아. 모집 공고 나온 거 보니까 같은 일 하면서도 연봉이 거의 2배 가까이 되더라고.
2배? 아, 어디가 그렇게 많이 줘? 어딘데?
볼륨.
에이, 아, 거기 내 친구 다니는데 우리랑 비슷하던데?
치, 봐봐. 친구한테 속은 거야. 너무 좋은 직장이니 친구한테도 공유하고 싶지 않아서겠지. 봉대리, 눈 크게 뜨고 잘 봐. 여기 연봉 보여?
허, 이렇게나 많이 준대? 비켜봐.
봉대리도 빨리 이력서 쓰고 자소서 써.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모집 인원 2명. 딱 우리가 옮기면 돼. 우리 같이 가자. 응?
그러면 좋은데, 아, 희블리, 어떻게 하냐?
뭘?
이 모집 공고, 작년 거야.
어? 어디?
아, 그리고 여기 잘 봐. 차장급 모집 공고였어.
어? 아, 그러네.
아, 뭘 좀 하려면 잘 좀 읽어봐라. 괜히 설치지 말고, 어?
어, 알았어. 괜히 들떠서 미안. 희블리의 오늘도 NG.